무게가
이렇게 낭창낭창거린다.
굉장히 무겁잖아요.
네, 무겁습니다.
무게감이 있잖아요.
낭창낭창거립니다.
그 무게가 나갈 수가 없어요. 금년 나락들은.
올해 나락이요.
예. 아, 그러니까 1200평에 50호나죠.
네네.
이 정도면 금년 나락으로는 잘 된 나락이에요. 이 알맹이를 보세요. 등숙이 잘 돼가지고 둥실둥실 하잖아요.
네네. 네.
가만히 숫자 훑어가지고 농협에서 훑어가서 농협에서 말려가지고 103개, 뭐 99개, 98개 나올 때 왜 신상 이민호는 이렇게 나락이 많이 나오냐고 근데요.
예. 예.
그 농협에서 그 양반은 아무튼 농사를 정성껏 지은 게 많이 나오지 않겠냐 하면은 우리 집에 와서 내가 얘기하면 다 거짓말쟁이라고 하지. 여기 자꾸 흔들어 보시면 알겠지만 묵신묵신해요.
그리고 일반 NK 뿌린데도 혹시 있으세요?
일반 NK 제가 뿌린 데가 저쪽에 한 자리가 신동진이 있었는데 그게 71개 나왔어요. 그것도 조금 쉽게 말하면 그 NK 17-를 쓴 거거든요. 근데 30- 쓴 것은 그렇게 또 안 나와요.
주변 분들 혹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올해는 또 흉작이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남의 논들 또 보고 다니시잖아요.
예, 예.
주변 분들 혹시 뭐라고 하신 말씀 없으세요?
아, 그러니까 저기 지금 권과장이 쉽게 말하면 나한테 샘플을 준 뒤로 그 규산을 넣은 뒤로 쉽게 말하면 농사를 꾸준히 지어보면은 꼭 신동진 아니고 다른 품종을 해서도 제가 건 한 100개에서 95개 왔다 갔다 해요.
예. 예. 평상시에 올해 같은 흉작 보람찬.
예, 그 저 보람찬 같은 경우에는. 예, 다른 사람들은 뭐 80개도 먹고 70 몇 개도 먹고 그런 상황에서도 저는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예. 95개에서 이제 100개 정도 평상시에도 하시는데.
예, 예, 왔다 갔다 하는데 평균 한 100개 선이에요. 이걸 잡고 흔들어 보면 돼요.
네네네.
이렇게 모가지를 잡고 한번 흔들어 보세요.
예.
그러면 굉장히 무거워요.
아, 이렇게요?
예, 예. 이게 굉장히 나락이 등숙이 잘 됐다는 결론이거든요.
예, 예.
금년에는 이렇게 무거운 나락이 별로 없고 이렇게 알이 통실통실하잖아요.
아, 그렇네요, 회장님.
예, 예,
네. 이게 지금 화면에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네.
예. 예, 잡혀요. 이게 등숙률이 아주 잘 됐잖아요.
네네.
이건 뭐 눈으로 봐도 현저하게 차이 나요. 이파리가 대체적으로 깨끗하잖아요.
네. 한번 논 한번 싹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예.
지금 노랗게 잎 색깔도 좀 노랗게 지금 잘,
예. 예. 그리고 깨시무늬가 있으면 이게 나락이 가벼워요.
예. 깨시무늬가 있으면요.
예, 가볍습니다.
등숙이 떨어지니까 그런 거죠?
그러죠. 왜 그러냐면 이파리가 이게 깨시무늬병이 거짓병이라고 해서 질소 기운이 떨어져 버리면은 그 깨시무늬가 올라오거든요.
예. 예.
근데 질소를 또 주면은 나락이 쓰러져 버리고, 질소기가 떨어진 뒤 떨어져서 줘야겠다 하면은 뭔 비료를 주더라도 늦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삭거름을 쉽게 말하면 가리 성분이 많은
예. 예.
17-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하시던 그 유사 그 이삭거름하고 이 쉽게 말하면은 그 규산 그 미량토하고 준노는 깨시무늬가 거의 없어요.
예. 예.
그 지도소에서도 나와서 다 관찰해 갔어요.
센터에서도 나왔었어요.
예, 나와가지고 관찰해 갔어요, 직원이.
네, 네. 예, 예, 예.
이게 확실히 좋다고 다 이렇게 할아버지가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등숙이 잘 된 것들은 아, 이렇게
예. 예, 예. 이건 이제 다 마른 나락이라.
이렇게 아치를 잘 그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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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우니까.
이렇게 등숙이 무거우니까. 네, 무거우니까.
이것은 하얀 것은 이미 이제 벼로서는 생명이 끝난 거예요.
네네네. 이렇게 아치를.
이게 줄기가 이제 마른 거예요.
네.
이게 익어 가지고.
네.
예. 근데 이파리가 이 상태면은 흐연해야 돼. 규산 거시기를 썼기 때문에 이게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라고 나는 보거든. 이런 놈은 봐봐, 위에가 흐연해져 버렸잖아. 네네.
아, 그렇네요.
예.
아, 위에가 하얘요.
예, 예.
네.
근데 이건 이파리가 지금도 생기가 있잖아요.
네, 지금도 생기가 있습니다.
예. 잎 그리고 노란하게.
네.
그지만 이제 나락이 어느 정도 빌 시기가 지나면 이제 하얘집니다.
여기하고
이렇게 전체 논이. 근데 예, 예.
이건 다른 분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것은 이렇게 줄기가 다 말랐음에도 불구하고 이파리가 쌍쌍하잖아요.
네.
예? 그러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락알이 이 정도면 등숙, 특 A예요, 금년에는. 반드시 얘기를 해주죠, 권하고.
예.
그래서 지금 오산면 자체는 내가 제일 먼저 썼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홍보를 하고 있고, 써본 사람들은 고맙다고 또 담배 한 보루씩 사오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올해 그럼 회장님 덕분에 미량토나 수도용 분뇨비를 써보신 분이 계셔서 수확량이,
예. 아, 야도 쉽게 말하면은 여기 신문에도 쉽게 말하면은 담배를 전번에 사왔더라고요.
네. 회장님 덕분에 수확량이 좀 나왔다.
예, 예, 예. 훨씬 등숙률이 좋고 다른 논에 비교해서 굉장히 벼가 좋다고.
예.
금년에는요, 이거 안 쓴 논은 깨시무늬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흰잎마름하고 깨시무늬.
흰잎마리하고 깨시무늬가 금년에는 성해요.
예. 회장님네는 그러면 깨시무늬,
전혀 없어요. 전혀 없잖아요. 봐봐요.
네, 전혀 없어요.
예.
네.
혹시 수도용 풍년비하고 미량토 들어간 데만 깨시무늬가 안 온 거 아닙니까?
다른 논에 비해서 진짜 전혀 없다고 봐요. 농민들이 아직은 쉽게 말하면 내가 이 얘기해서 100% 먹혀드는 건 아니에요. 근데 10배미 짓는 중에 3배미만 써보라고 항시 권유를 하죠. 나는 미량토도.